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우리 서화 렘넌트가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내 마음속에 깊이 못처럼 박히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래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 자, 우리 유년부에서는 계속해서 영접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어요. 영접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기만 하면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져요. 연합은 둘이 되었던 것이 하나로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는 연합이라고 해요. 우리 오늘 말씀 들어가기 전에 우리 지난주 말씀을 짧게 복습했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우리는 복음의 각인, 그리고 뭐였을까요? 복음의 뿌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음의 체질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줄여서 각부체 이렇게 얘기하죠. 각인은 뭐예요? 각인은 깊이 새기는 거예요. 나무나 돌이나 몸에 새길 수 있어요. 돌에는 글씨를 새길 수 있고요. 나무는 나무로 도장을 새길 수 있고, 또 우리 몸에는 문신을 새길 수 있죠. 새기는 것을 보고 우리는 각인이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 속에 무엇으로 깊이 새겨져야 될까요? 바로 복음으로 깊이 새겨져야 돼요. 성윤아, 두 번째 뿌리예요. 우리는 어떤 뿌리를 내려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부터 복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돼요. 그래야지 복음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게 되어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은 복음 체질을 만들어야 돼요. 체질은 뭐냐면 오래된 습관을 말해요. 오래된 습관을 바꾸려면 오랜 노력과 오랜 시간들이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습관들이 길러져야 되냐면요. 복음의 습관, 복음이 체질되는 그러한 습관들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요. 우리는 매일매일 입술을 열어서 믿음을 고백하고 선포해야 돼요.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 함께 고백해요. 조성윤, 권아준 경고입니다. 자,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좋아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각인, 뿌리, 체질 내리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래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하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연합은 아까 말했듯이 둘로 나눠진 것을 하나로 만드는 것을 보고 연합이라고요. 제일 먼저 우리는 마귀가 좋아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마귀는요, 분리를 시켜요. 그리고 분쟁을 만들고 전쟁을 일으키고 싸움을 일으켜요. 이것이 바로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복음의 말씀을 계속 뺏어가요. 이것이 마귀가 좋아하는 일이에요. 마귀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서로 하나 되는 것, 그리고 서로 연합되는 것, 또 공동체를 이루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좋아하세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예요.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도 하나예요. 그 하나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하나 되는 거, oneness 되는 거, 연합되는 것을 좋아하세요. 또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의 갈비뼈를 꺼내서 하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인류 최초의 첫 부부고 첫 가정을 이룬 그러한 인물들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가정에서도 복음의 공동체 하나 되는 것을 원하시고 좋아하세요. 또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네 몸은 하나지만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의 지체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몸은 하나지만 눈도 있고요, 코도 있고 입도 있고 귀도 있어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어느 날 귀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코는 필요 없어. 코는 못생겼어. 이 코에 있는 자리에 귀가 올 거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이상하겠죠. 생각만 해도 외계인 같겠죠. 이처럼 몸의 기관들은 원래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 가면 안 돼요. 코가 코에 있는 자리 없으면 냄새도 맡을 수도 없고, 귀가 없으면 우리는 들을 수도 없겠죠. 그래서 여러 기관들은, 우리 몸에 있는 기관들은 혼자서 일을 할 수 없어요. 우리가 눈으로 세상의 아름다운 곳을 보아도 발이 없으면 그곳에 갈 수도 없고 손이 없으면 그 아름다운 곳을 만질 수가 없어요. 또 아무리 맛있는 음식의 냄새를 맡아도 우리가 손이 없으면 그것을 먹지도 못해요. 그리고 입이 없으면 그것을 씹지도 못하고 그 음식의 맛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몸은, 기관들은 다 하나하나 소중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만드실 때 서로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조화롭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믿는 모든 성도들이 모인 이 교회가 바로 한 몸이에요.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다 필요한 지체예요. 우리의 몸에 눈, 코, 입이 꼭 필요하듯이 교회는 어린 렘넌트부터 그리고 어른, 노인까지 모두 모두 필요해요. 이처럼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 되는 것, 또 연합되는 것, 공동체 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좋아하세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이러한 연합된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림을 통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모습대로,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왜 그렇죠? 바로 죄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에요. 갓난아기가 태어나도 이 죄 문제를 가지고 태어나요. 이 죄 문제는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해결하려고 해도 이 죄 문제는 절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대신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보혈이라는 피를 흘리셨어요. 보혈이라는 것은 죄가 없는 피를 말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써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는 구원받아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과 연합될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 친구들은요, 이번 한 주간 이러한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면요, 성윤아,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면요, 바로 피스메이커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이거 영어인데요. 메이커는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피스메이커는 뭐예요? 화목하게 만드는 사람, 또 화해하게 만드는 사람을 보고 우리는 피스메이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가지고 학교에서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해야 돼요. 또 가정에서도 피스메이커의 그 축복을 누려야 돼요. 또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피스메이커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반대, 피스메이커의 반대말은 바로 troublemaker예요. Troublemaker는 뭐예요? 분쟁을 일으키고 싸움을 일으키고 이간질을 시키고 다툼이 만드는 사람들을 보고 우리는 troublemaker라고 해요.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학교에서도 모든 현장 속에서도 우리는 이 피스메이커예요. 화평하고 화목하고 서로 화해하게 만드는 하나 되는 축복들을 우리는 만들어야 돼요. 성경에 보면 이러한 피스메이커의 축복을 누린 사람이 있어요. 그 성경의 인물은 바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로서 가나안 정탐꾼으로 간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12명의 정탐꾼 중 10명은 그 가나안 땅을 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 땅은 절대 우리가 정복할 수 없다고 말하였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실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에요. 이렇게 믿음의 고백했어요. 결국에 믿음의 말을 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이처럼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된 축복을 누렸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모든 만나는 사람들 통해 이 피스메이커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피스메이커입니다. 시작! 나는 피스메이커입니다. 또 옆에 친구들을 보면서 너는 피스메이커입니다. 시작! 너는 피스메이커입니다. 자, 유한이랑 서로 다시 보면서 시작! 너는 피스메이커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나는 피스메이커고 또 우리 교회 친구들, 가정, 모든 현장에 살리는 피스메이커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미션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미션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요한복음 14장 20절 말씀 매일 쓰기. 영접함으로써 내 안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매일 기록해 보세요. 자, 두 번째 미션입니다. 시작. 주보 미션지 활동지 잘 모으기. 지난주에 명절이라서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은 오늘까지 꼭 제출해 주세요. 그래야지 다음 주에 시상식을 진행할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미션이에요. 시작. 줌 다락방 참석하기 화요일 밤 8시. 이제 이번 주 화요일부터 다시 줌 다락방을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모든 친구들이 저녁을 빨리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의 자리로 나와 오시길 바래요. 또 오늘은 편의점 다락방이 있는 날이에요. 지난주에 추석 명절로 인해서 한 주를 연기했어요. 자, 근데 여러분 너무 안 기뻐해도 돼요. 오늘은 3학년 여자친구들만 갈 거예요. 자, 3학년 여자친구들 누구 누구 있을까요? 김유다, 최라임, 박서와 송유아 4명 친구들과 오늘 우리 편의점 다락방에 갑니다. 어떤 렘넌트가 이랬어요. 오늘 같은 날은 라면이 생각나요 했는데요. 전도사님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편의점 다락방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해요. 자, 여러분 실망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에게도 기회가 주어질 거예요. 자, 기도합니다. 기도손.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모든 현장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피스메이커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하나 되고 함께하고 공동체 되고 연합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